국내에서 사고가 일어나면 구조 헬기가 출동해도 환자 부담 비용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네.
소방청에서. 그런데 사고 발생지가 해외라면 비용 문제가 엄청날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우리나라에서도 왜 산악여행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동호회나 지인들 한 번에 모아서 가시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해외 산악여행을 갔다가 사고당했다는 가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럴 경우에 먼저 우리나라 국민이라고 하더라도 해외에서 사고를 당했다면 해당 국가의 시스템에 맡긴다는 소방청의 설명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 나라의 비용이 들어가는 거라 우리는 외국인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네.
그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거란 생각이 드는데 여행자 보험을 가입해서 간다고 한다면 그런 구조 헬기 비용이나 이런 것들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 걸까요?
네, 뭐 각 나라의 정책에 따라서 그 나라의 국비를 가지고 처리해 주는 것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뭐 그런 예시를 제가 다 알 수는 없고요.
예.
해외 여행자 보험을 준비하고 있다라면 그 나라의 상황이 어떻든 간에 이 보험 안에서 처리를 받을 수 있는, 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당연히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트레킹을 하러 그 목적으로 가신다라면 그 목적에 맞는 보험을 또 당연히 또 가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패키징 되어 있는 우리 외국 가실 때 많이 가입하는 그런 보험을 가입한다 하시더라도 대부분은 이 특약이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중대사고 구조 송환 비용이라는 특약이 네, 있고요.
있어요?
그리고 그냥 이런 내용 같은 경우에는 국내로 아예 송환을 할 때 들어가는 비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나라 안에서도 이런 뭐 닥터 헬기라든지 응급 헬기를 타는 부분들은 일반적으로 그 상황 자체를 응급실에 들어간 걸로 보기 때문에 일반적인 의료비 특약에서 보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gasps> 다시 그 특약 이름을 말씀해 주시겠어요? 왜냐하면 저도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여행자 보험 가입한 적이 있는데 그 이송 비용이 해당이 되는 특약에 있는 건지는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네.
용어가 뭐라고요?
중대사고 구조 송환 비용 특약이라고 합니다.
중대사고 구조 송환 비용 특약.
비용. 네.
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해외에서 치료를 받아야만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워낙에 응급한 상황이라서.
네.
그럴 경우에는 어디까지 보험이 적용되나요?
기본적으로 이제 입원비, 의료비, 검사비 등 이 병원비 일체와 그리고 이제 체류비, 그리고 좀 전에 얘기 드린 그 특약을 가입하신다라면 국내 그 환자로 이제 송환 비용까지도 보상에 다 포함이 됩니다. 좀 전에 뭐 저희 트레킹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식으로 이제 특수 목적성으로 이제 레저 활동을 하는 경우에는 그에 조금 더 심화되어 있는 보험들도 있기 때문에 잘 알아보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여행자 보험에서 최대 보상 액수는 얼마예요?
최대 보상의 그 금액은 보험회사마다 차이가 있는데 뭐 특약별로도 당연히 차이가 있는데 한 송환 비용은 5천만 원까지도 이제 가입되는 회사가 있기 때문에 제가 뭐 특정 회사를 거론할 수는 없으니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대부분의 이제 해외 치료비 특약이 500만 원이 시작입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laughs> 이제 뭐 이런 여행을 예약하고 나면 여행자 보험 가입하라고 뜨지 않습니까?
아. 네네.
가장 실속형을 가입했을 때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기본적으로는 의료비는 1,000만 원, 송환 비용도 한 1,000만 원 되어 있는 게 표준형이라고 보시면 되고 고급형은 3천만 원 이상도 가입이 되기 때문에 내가 여행 가는 그 지역이라든지 내가 가서 하는 활동에 따라서 조금 더 돈을 더 들이신다라면 보장은 커질 수 있다 얘기 드리겠습니다.
어. 어. 그러면은 그 실속형에서부터 고급형까지 단계가 좀 나뉘어지는 거잖아요. 그 보험료가 많이 차이가 나나요?
이건 뭐 특약에 따라서 되게 다른데 사실 단기로 여행 가시는 경우에는 뭐 보통 10,000원대 전후에서도 가입을 하시고요.
예.
특정 네, 고급 그게 일자라든지 여행 가는 뭐 지역에 따라서도 좀 금액이 바뀔 수는 있는데 뭐 그거는 case by case가 있기 때문에 뭐 제가 다
고급형도요? 예. 네. 아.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몇 천만 원 보장받는데 그러면 수십만 원 들이나 보다 생각했는데 그 금액만큼은 아니네요.
절대 아닙니다. 네.
아, 그런데요. 일전에 전문가님들이 늘 하셨던 말씀이 레포츠를 한다거나 위험을 수반하는 취미 활동하는 것 자체는 보험 가입 안 시켜준다. 그런 얘기 많이 하셨거든요. 그럼 산악여행 같은 경우에도 이런 사고를 동반할 수 있는 건데 보험 가입이 가능한지 어떻습니까?
아, 예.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보험사마다 이제 보험 가입할 때 알릴 의무라 그래서 내가 취미 생활을 자주 반복적으로 하고 내가 뭐 산악이라든지 아니면 특수 레저에 대한 자격증을 갖고 있느냐라는 질문 사항이 있어요.
네네.
그 질문사항에 예를 체크를 했을 때는 가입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아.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세요. 근데 가입하고 난 뒤에 내가 또 취미생활을 안 하던 분이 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런 경우에는 가입 시점에 내가 안 했기 때문에 또 보상을 가입 후에 취미생활을 함으로 인해서의 리스크를 보상해 주는 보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회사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내가 좀 활동적이고 운동을 좋아하고 이런 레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입할 때 당시에 그런 내용들을 확인하시고 가입하시는 거를 저희가 추천드리고요.
음. 예.
그다음에 이게 짧게 짧게 여행을 가시면서 이렇게 레저나 스포츠 뭐 그다음에 뭐 기타 등등의 다른 일들에 대한 어떤 보상들을 받고자 한다면 기본적인 여행자 보험 외에 담보들을 특약이 여러 가지 있는 것들을 확인을 하셔서 나는 이런 목적으로 여행을 가니 여기에 맞는 거를 추천해 주세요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렇군요.
예.
지금 저희 청취자께서 스카이다이빙은 보험 가입 안 해줄 것 같은데요?
어, 네.
하긴 위험하긴 해요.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
네, 그런 내용들은 일반적으로 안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업체에서 단체 보험으로다가 또 준비가 되어 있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꼼꼼하게 챙겨 보시면 되고요.
아. 아. 예. 다시 드라마 내용으로 좀 돌아가 보면요. N중 추돌 대규모 교통사고로 현장이 아수라장이 된 그런 장면이 나와요. 그 구조 환경과 부상 정도에 따라서 구급차나 헬기가 투입이 막 한꺼번에 되던데요. 이때 국가 구조 시스템 외에 정말 대규모의 재난 현장이라면 사설 구급차가 섞여서 투입되는 경우도 있나요?
뭐 재난 상황일 때는 모든 인프라가 사실 총동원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사설 구급차가 가는 게 저희 가까운데 뭐 고속도로 교통사고만 난다 하더라도 사실 가장 먼저 달려오는 게 이제 사설 뭐 견인차, 구급차가 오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당연히 동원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요. 소방청에서는 지난 그제 말씀해 주신 게 응급 소방 구급차와 소방 헬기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다. 근데 워낙에 아수라장의 현장에서 타고 이송을 했더니 사설 구급차였다 한다면 그때 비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소방처에서 운영하는 119 구급차는 당연히 국가에서 지원하는 거기 때문에 무료가 되는 게 맞습니다.
예. 예.
맞는데 사설 같은 경우는 일반 구급차와 그다음에 특수 구급차를 구분을 해요. 일반 구급차는 기본 3만 원이고 특수 구급차는 7만 5천 원을 기본으로 해서 키로당으로 우리 택시처럼 거리에 따라서 비용이 더 늘어나는 거죠.
네. 와. 아니 그러면은 그 아수라장의 현장에서 어떤 분은 소방 구급차를 타서 무료로 이송이 되는 경우가 있고 그 사설 구급차를 어쩔 수 없이 타야만 했던 분들은 따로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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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gasps> 와.
근데 대부분 이런 사고에서는 이런 가해 주체라든지 재난 사고에서도 뭐 나라에서 처리해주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이 비용도 꼭 본인이 다 낸다기보다는 그런 이 피해 현장에 뭐 이런 원인이 되는 주체에서 보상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교통사고가 났을 때는 물론 많이 다치는 경우에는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만 만약에 가벼운 사고일 경우에 다친 곳이 없어도 입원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 거잖아요. 그 보험 소비자 입장에서 어떻게 하는 게 유리한 걸까요?
뭐 일단 전문가적인 입장으로 얘기 드리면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안 되죠.
그리고 다치신 곳이 없으면 병원도 입원을 시켜주면 안 되는데 뭐 일반적으로 들으시는 청취자분들 보시면은 뭐 입원하는 게 유리하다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예. 그런 얘기는 평상시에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주변에서.
네, 그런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릴 건데 예를 들어서 이제 대인 합의를 보는 경우에서는 당연히 입원해서 치료를 받고 있는 도중에 이 피해자가 보상금 혹은 이제 합의금을 많이 받기에는 당연히 유리합니다. 휴업 손해도 지급해야 되고 향후 치료비도 높게 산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100% 과실의 피해자라면은 입원 치료를 받는 것이 합의에 당연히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음. 네.
하지만 다칠 만한 사고가 아닌데 무리하게 접수를 해서 입원을 강행한다라면은 가해자 측에서 뭐 마디모 프로그램처럼 이 사고에 대한 증빙 비율을 확인해서 대인 접수를 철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지급을 받았던 합의금이라든지 부담했던 이 병원비를 결국 자기 부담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진짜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면 대인 접수를 하는 거는 고민을 꼭 해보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겠고요.
어. 예.
그리고 이제 참고로 이 경우에 만약에 추후에 내 부담이 됐다 했을 때 실손 의료비 처리하면 안 되냐. 교통사고 같은 경우에는 실손 의료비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여지껏 들었던 돈을 내가 뭐 이렇게 다시 갚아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지금 잠깐 말씀 중에 마디모 프로그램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뭐예요?
교통사고가 났을 때 이 과실 비율을 다시 한번 재산정받는 이 정부 기관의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사설 업체가 아니라 정부에서 운영하는 곳이기 때문에 저희 뭐 인터넷 검색창에 마디모 프로그램 검색해 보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대표적으로 이 프로그램이 쓰이는 곳이 방금 얘기하신 것처럼 대인 접수를 할 만한 사고가 아닌데 무리하게 피해자가 많은 보상을 요구할 때 요거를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네.
사실 처리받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뭐 블랙박스 영상이라든지 기타 증빙을 할 수 있는, 과학적으로 증빙할 수 있는 자료를 제공해야지만 정확한 판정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도 다시 한번 좀 꼼꼼하게 따져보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내 과실이 좀 더 많이 잡힌 사고라면 할증도 진짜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네.
사고 처리할 때 유의할 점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 사고가 났을 경우는 대물사고가 대인사고 이렇게 있는데 보험 처리를 하시는 것이 모든 면에서 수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물사고가 있을 경우에는 그 대물사고만으로 보험료 할증을 받는 부분에서 아, 이거를 내가 보험 처리를 해야 돼 말아야 돼 고민이 되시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네.
그런데 일단 보험 처리를 해 놓으시고요. 자동차 보험료를 갱신하는 시점에 내가 갱신되는 할증되는 보험료와 그다음에 보험 사고 시에 대물 처리 비용이 어느 정도가 들어갔는지를 체크를 하셔서 갱신되기 전에 내가 그 보험사에다가 대물 처리 비용을 환입을 하게 되면 무사고 처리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gasps>
사실은 교통사고는 한번 나게 되면은 3년 동안 이 사고를 안고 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3년 안에 한 번의 사고가 있었냐, 두 번의 사고가 있었냐, 세 번의 사고에 따라 할증률이 달라지거든요.
어.
그래서 큰 사고가 아닌 경우는 이렇게 처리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 제가 이제 제 고객이 2년 전에 외제차 이제 뭐 어떤 차를 몰고 계셨는데 후진하다가 차 사고를 내셨어요.
네.
근데 후진하다 하셨기 때문에 100% 과실이었고 대물 비용이 한 70만 원 좀 안 나가게 이게 비용이 들어가긴 하셨는데 실제로 이렇게 갱신 시점이 되니까 갱신되는 보험료가 더 많이 갱신이 되시는 거예요.
예. 70만 원보다 더 많이. 예.
네, 이게 차량에 따라서 좀 할증되는 게 좀 달라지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환입을 하시고 무사고 처리를 하셔서 할인으로 이제 가는 형태로 처리를 하시게 되는 거죠.
<gasps>
그래서 자동차 사고가 나셨을 때는 대물 사고와 대인 사고 요 부분에 대한 것 때문에 일단 자동차 보험 처리를 하시고 대물 사고로 해서 비용이 얼마 안 드셨을 때는 갱신 시점에 판단하셔서 무사고 처리로 환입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어.